최순실 게이트의 파장이 최순실 친인척의 국정 개입으로까지 퍼지고 있습니다. 최순실 씨의 조카딸이죠. 장시호 씨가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의 이권을 노리고 각종 사업에 개입했다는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는 건데요. 그중에 한국 동계스포츠 영재센터라는 곳이 지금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불과 설립된 지 1년 6개월밖에 안 된 사단법인인데 이 장시호 씨가 사무총장이 되면서 문체부로부터 6억 7천만 원의 예산 지원을 받은 겁니다. 특혜 논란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당시 이 사단법인에는 유명한 동계 종목 스타들이 임원으로 참여를 했는데요. 자, 그중에 한 사람, 현재 회장직을 맡고 있는 한국 스키계의 간판 스타죠. 허승욱 회장, 직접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 허승욱 회장님, 나와 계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원래 우리 스키계의 간판 선수시잖아요.
<laughs> 이제 선수가 아니죠, 뭐.
그렇죠.
예전.
선수셨지요. 예.
예, 지금은 이제 평창 올림픽에 또 해보려고 지금 전지훈련에 나와 있었는데 이런 일이 생겨가지고 지금 <laughs> 마음이 그래가지고 이제 귀국을 하려고 하는 귀국길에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미 저 영재센터의 회장직 맡고 계시는 중이었지만 평창에 한 번 더 뛰어보려고 지금 전지훈련 프랑스에서 받고 계시는 중에 이런 사건이 터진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 아니, 이 영재센터에는 어떻게 참여하게 되신 거예요?
이 영재센터가 처음에는 제가 알기로는요, 그 당시에 이제 뭐 기억이나 뭐 다른 우리 초대 회장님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영재 육성을 좀 해야 되지 않겠냐, 올림픽에 뭐 그런 게 있어서 좀 해야 되지 않겠냐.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그러면은 뭐 훨씬 좋지 않냐. 지금 선수층이 얇거든요.
예, 예. 그래서 좀 살려보자고 영재센터 좋은 뜻이다 동참하신 거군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것 때문에 예, 그렇죠. 처음에는 그런 걸로 <laughs> 이제 저는 알고 들어갔고, 저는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아. 그러면은 그 최순실 씨의 조카 장시호 씨, 이제 원래 이름, 개명 전의 이름은 뭐 장유진이라고 하는데, 장유진 씨 목격하셨어요?
예, 예, 장유진이요. 예. 아유, 그럼요. 거기 뭐 처음에 와서 그 얘기를 다 하고, 뭐 그분이 이제 만들었다 이런 얘기는 안 했지만 만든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예, 예.
제가 이렇게 보니까.
아, 이 사람이 주도구나란 느낌을 그날 첫날 참여해서 받으셨어요.
그냥, 예, 그렇죠. 사람이, 예, 이제 보면은 이제 그런 게 느낌이 오잖아요. 이제, 아, 이게, 예, 이렇게 이제 이거 영재는 어떻게 끌고 나가는지 뭐 이렇게 소개를 하더라고요.
오지요.
근데 뭐 그러고 북고로 내려온다 그러고 지원도 그리고 뭐 그러니까 뭐 저는 뭐 전혀 뭐 이상한 그게 아니고 진짜 뭐 뭐가 됐구나 그런 느낌이었죠.
예.
뭐 사단법인이라고 그러고.
아하, 국고가 내려온다 그러고 영재 키운다 그러고 하니까 야, 좋은 환경에서 아이들 좀 키워볼 수 있겠구나, 그냥 순수한 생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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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근데 영재센터로 따지자면 이미 스키 영재센터, 빙상 영재센터, 뭐 이름은 조금씩 다릅니다만 그렇게 종목별로 있긴 있지 않았어요?
예.
예, 뭐 있었다가는 옛날에는 뭐 또 없어졌다가 뭐 지금 또 다시 생겼다는 말도 있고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저도 그 스키 타는 후배들한테 들었는데 옛날에도 영재센터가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게 있는데 거기에다가는 국고 지원 제대로 안 해주면서 뭐 이런 걸 또 만드나라는 의심은 안 하셨습니까?
그때는 제가 그게 있었는지 몰랐어요.
모르니까.
영재센터가 있는지 모르고 지금 어저께 들었어요.
이제 보니까
같이 훈련하는 후배들이 예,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요. 게다가 최순실 씨 조카 장시호 씨는 주종목이 빙상이 아니라 승마였답니다.
예, 예,
승마 선수 출신이래요. 근데 승마 선수가 동계 스포츠의 영재센터를 주도적으로 만든다.
예, 예.
이게 뭔가 이상하다는 거는 그때 못 느끼셨어요?
그런데요, 그 당시에는 운동하는 선수들이 그 친구, 그러니까 장유진이라는 친구를 신경을 안 썼어요.
예.
왜냐하면은 그분을 우리가 보고 들어간 게 아니거든요, 사실.
아하.
우리 저 선배님이 계시니까
예, 예.
거기서 만났을 때도 그 친구가 난 한다는 거를 뭐 이렇게 진행하면서 눈치로 알았지. 그러고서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주도적으로 하더라고요, 다.
아, 주도적으로.
예, 예, 예.
혹시 그 주도적으로 했다는 내용 중에, 내가 있는 동안은 우리 센터가 지원을 잘 받을 거다, 뭐 이렇게 좀 호언장담을 했다든지, 이런 것도 들으셨어요?
예. 그 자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자신감이 있잖아요.
예, 예.
그 뭐 내가 뭐 이렇게 하면 돼, 걱정하지 마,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하더라고요.
내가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예, 예. 뭐 그 자체가 뭐 그렇게 막 이렇게 뭐 얘기를 안 해도 애들이 다 지시에 따르고 그러니까 떼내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죠.
예. 센 애구나.
뭐 아빠가 훈장 간직에 있었나 뭐 이런 생각은 했었죠, 저희들. 서로
애들이 따른다 할 때 그 애들이란 거는 어떤 애들이요?
캠프에 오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 도와주러 오는 사람들.
그렇죠, 스태프들.
뭐, 네, 그런 사람들 다 그냥 뭐 좌지우지 하니까 뭐, 예, 네.
좌지우지 하니까.
제가 회장인 거는 모를걸요, 그 사람들은.
하하, 그래요.
아마.
근데 작년 6월에 설립된 이 신생 영재센터가 정말 그 장유진, 장시호 씨의 장담처럼 1년 사이에 6억 7천만 원의 정부 예산을 받았습니다.
예, 예,
이게 동계 스포츠인들, 그러니까 이게 하계 스포츠 말고요.
예, 예,
동계 스포츠인들 말에 따르면 신생단체, 아무런 실적도 없는 신생단체에 이렇게 지원금이 많이 내려온 건 우리 살다 살다 처음 본다.
예, 예.
이거 맞나요?
솔직히 국고가 얼마 내려온지 몰랐어요.
아, 어떻게 모르실 수 있습니까?
제가 알기로 저한테 보고를 하고요.
근데 회장님이신데. 예.
이게 얼마나 내려왔나, 그리고 저보고 사인을 해라, 뭐 서류상에 뭘 해라, 뭐 결제를 해라, 이런 거는 한 번도 없어요.
예.
저도 마찬가지고 전 회장님도 그랬을 거예요, 아마.
아니, 그럼 그냥 뭐 말하자면은 저 선수들 끌어모으는 그냥 허수아비?
허수아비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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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네.
아니, 그럼 지금 허수아비라고 말씀하셨는데 그야말로 그냥 얼굴마담 역할, 간판 역할 그냥.
예, 예. 그렇죠. 뭐 그냥 지금 생각해보면은 참 제가 완전히 바보 같은 거죠.
그러면 결제나 행정적인 부분, 뭐 예산 흐름 이런 건 다 누가 체크한 겁니까?
그거를 아마 제가 볼 때는 그 친구가 하지 않았을까요? 그거 전부 다. 예.
장유진, 장시호 씨.
예, 예. 뭐 그거 뭐 보면은 딱 나오잖아요. 그걸 뭐 누가 그걸 하겠어요. 뭐 그래서 그거를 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저도 못 하는데 회장도 얘기를 못 하는데 그거를 할 수 있겠어요?
예, 예.
누가?
1년 사이 6억 7천만 원. 그런데 회장이나 이런 다른 임원들은 스타들, 스포츠 스타들은 어떻게 그 돈이 쓰였는지 모르고 있는 상황.
예, 예. 네. 거기에 스포츠 스타들 중에는요, 거기에서 뭐 한 번도 못 사무실도 안 와본 친구들도 많아요.
예. 이름만 있는 거군요. 그러니까 좋은 일 한다니까 그냥 이름 빌려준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러면 임원으로 이름은 거셨으니까 보수는 좀 받으셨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전혀 없죠. 전혀 없습니다.
아, 보수도 전혀 없고.
저는 점심 한 번 안 먹었어요.
그럼 재능 기부하신 거네요. 그냥 재능 기부한다는 생각으로.
그렇죠. 진짜로 재능 기부하고 제가 무슨 뭐 돈 벌려고 하면 다른 사업을 했어야죠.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6억 7천만 원이라는 돈이 신생단체의 정부 예산으로 내려왔다. 여기까지는 누가 봐도 특혜, 누가 봐도 의혹입니다.
예.
다만 이 돈이 그럼 어디로 쓰였는가?
예, 예.
누가 이권을 챙겨갔는가?
그래서,
이 부분을 규명하는 게 이 다음 숙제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게 왜냐면은 뭐 그 친구네 집이 뭐 엄청 잘 산다고 그러던데 그걸로 해서 뭐를 챙기고 이러진 않았을 것 같고 뭔지 모르겠지만 뭐 다른 게 뭐 또 이렇게 뭐를 하려 그러지 않았을까요?
예.
저는 그 생각이에요.
다른 뭔가의 이권을 위한 교두보 같은 게 아니었을까? 뭐 이런 짐작이.
예, 예, 저는 모르는 뭐 다른 세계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저는 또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혼자서.
그렇군요.
예.
모르는 다른 세계. 이거 그건 무슨 뭔가 짐작 가는 게 있으신 모양인데요.
뭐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죠. 왜 승마 선수인데 동계를 했을까 하는 생각도 하고 6억으로 만족하고 끝나는 그걸 뭐 다 가져갔다 그러면은 그걸로 되겠어요?
예.
그거 가지고?
알겠습니다. 지금 사실 이 영재센터 외에도 지금 최순실 씨 일가가 평창올림픽의 이권 사업 곳곳에 손을 뻗쳤다는 정황들이 이어져 나오고 있어서요.
아, 예.
동계체육계 분위기가 이거 굉장히 뒤숭숭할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지금 뭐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올림픽 5번 나갔어요. 올림픽 그랬는데 뭐 이거를 가지고 무슨 장사를 하고 뭐 이익을 챙긴다.
예, 예.
어떻게 그런 거를 생각을 하고 하는지 저는 운동만 해서 뭐 올림픽 금메달 따는 게 소원이었는데 올림픽이 한국에서 열리는데 그게 막 이렇게 차질을 빚고 이러면 뭐 저는 진짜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요, 요새.
예. 예.
<laughs> 완전 환장하겠어요, 진짜.
하하, 참.
이거를 뭐 운동선수들 그 하는 사람들 진짜 갖다 데려다 놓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러면 순수한 마음에서 그 친구가 우리 도와주는 줄 알았지.
예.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진짜 하여튼 줄줄이 스포츠 선수들 이미지 타격도 대단하고 마음고생도 대단히 하고 평창올림픽 전체가 흔들리는 참 불운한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앞으로 이제 뭐 의혹 제기에 그칠 것이 아니라 그 뒤를 조사해주는 일은 검찰이 확실하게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지훈련 잘 마치고 잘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스키의 간판 스타죠. 한국 동계스포츠 영재센터의 회장을 맡았었던 허승욱 선수, 허승욱 회장이었습니다.